네, 안녕하세요. IT조선 막돼먹은 산업부의 이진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유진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업부 노동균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업부 이광영입니다.
예, 물 흐르듯이 요새 계속 F4 계속 방송에 나가고 있습니다.
요새 뭐 이제 출장 일정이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제가 예,
자연스럽게 들어왔네.
그 F의 F가 과연 뭘까요? <laughs>
예.
예.
예, 오늘의 주제는 글쎄 이게 좀 지겨울 수도 있긴 한데 이건 뭐 어느 시기, 뭐 시기적으로 중요한 이슈들이 있거든요. 한국에 드디어 아이폰 X가, 아이폰 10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10.
그래서 좀 다룰까 생각을 해봤는데 몇 주제를 다루긴 했지만 이거 보니까 가격 이슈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출시 발표도 좀 이상했던 것 같고. 이강 기자, 이게 발표가 어떻게 나온 거예요?
일단은 저희 모두가 12월, 빨라도 12월, 늦어도 내년이라고 생각했는데 애플이 예, 그렇죠.
통신사도 그렇게 생각했더라고요.
근데 정말 느닷없이 애플 측에서 정확히 이제 오늘이 7일? 7일 밤 11시쯤 그 24일부터 한국을 포함해서 태국, 터키, 말레이시아 등 13개국에서 판매를 시작한다고 이렇게 예, 자료를 보냈죠. 예, 그렇죠.
일방적으로 통보를 한 거죠.
이렇게 통보를 했고,
와, 이거 옛날에도 그랬었는데. 그래서 굉장히 이통사들이 화가 나서 <laughs> 화가 나서 뭐 말이 좀 많았었는데
이번에도 이통사들 굉장히 당황스러워했어요.
묘하네요. 이게 뭐 자기들 제품이 그렇게 좋으니까 거기에 대한 자랑하려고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 발표하고 나서 또 논란이 생겼어요.
예.
가격 같은데요.
아, 그렇죠. 지금 가격 같은 경우는 아이폰 10 이제 64기가 기준으로 지금 국내 가격이 한 142만 원이라고, 이게 언락폰 기준이거든요.
와, 네, 언락폰.
네.
예.
예, 그러니까 이통사에서 뭐 공시지원금 받고 하면은 조금 더 할인이 되긴 할 것 같은데, 뭐 그래봐야 뭐 한 10만 원 안팎 정도? 10만 원 안 될 것 같은데요.
iphone 8의 경우에도 12만 원이었나요?
예, 뭐 10만 원
뭐 그 정도밖에 안 나왔었으니까요.
예,
조금 넘을 것 같은데, 그거는 일단 17일 날 돼야 이제 정확하게 좀 나올 것 같고요. 이제 가격이 64 기준으로 142만 원인데, 미국 출고가 기준이 999달러거든요.
네.
이거를 이제 국내 원화로 이제 환산을 하면 한 110만 원 정도 되는데,
음,
일본도 비슷한 가격이죠?
예, 그 정도 가격이에요. 근데 이거를 뭐 직접적으로 비교를 하면 사실 한 30만 원 갭 차이가 나는데, 여기에 뭐 미국은 사실 부가세 같은 게 빠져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거기에 뭐 한 10% 정도의 부가세를 붙인다 하더라도 한 20만 원 정도가 차이가 발생을 하거든요.
음, 20만 원 정도는. 음,
왜 이렇게 가격이 차이가 나는 건지.
와, 진짜 왜 나는 거예요?
예.
그럼 이게 제조 원가도 나름 분석이 나왔죠?
그렇죠. 제조 원가를 이제 제가 오늘 좀 기사를 썼는데, 뭐 사실 이게 정확한 건 아니에요. 그냥 업계 추정일 뿐인데, 지금 부품 원가가 한 40만 원 정도 선으로 지금
네.
음,
나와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부품 원가를 제외하면 지금 그냥 수치적으로만 그냥 계산을 하면 우리나라에서 가격 차이 나는 게 지금 벌써 100만 원이 남거든요. 여기서 이제 뭐 유통비나 미국에서부터 건너와야 되니까 뭐 유통비니 뭐니, 예, 아니 뭐 중국에서 오고 이제 뭐 그런 걸 다 제외를 하더라도 미니멈으로 애플 코리아가 남기는 마진은 한 70만 원, 예, 최소 70만 원 정도 되지
정확하게 중국에서 옵니다. 예. 최소 70만 원 이상
음,
않냐.
정도 되지 않을까.
네.
와, 그럼 140만 원 파는데 절반이 마진이네요?
그렇죠. 그러면 엄청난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samsung 같은 경우하고 지금 부품 원가 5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판매가는 지금 한 20만 원, 30만 원 정도가 남는
야.
음,
거거든요.
음,
아, 대단합니다, 진짜.
그렇게 따지면 일단 그것도 차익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이폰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특별히 뭐 마케팅 활동을 한다든가
음,
그렇죠.
뭐 지원금 이런 게 전혀 없거든요.
음.
근데
네.
네,
국내 제조사들은
순수 마니아들, 예.
뭐 보조금이라든지 물류비라든지 이런 마케팅 비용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 수익은 상당히 차이가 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전 세계적으로는 스마트폰을 가장 많이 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어,
대수만으로 따지면은 애플보다 한 4배 정도 팔고 있는데 사실 남기는
전체 수익을 보면
그렇죠. 예.
이익은 애플이 독보적인 거죠.
그거는 이제 근데 워낙에 삼성전자 이제 중저가 폰이 있으니까 그런 거고 애플은 사실 고가 정책만 펼쳐왔거든요.
그래서 음,
음,
예.
물론 아이폰 C라든지, SE라든지 이런 모델이 있지만,
뭐 물론 예, 그런 게 있긴 있는데 그거는 뭐 사실 뭐 좀 약간 개발도상국 이쪽 타깃인 거고 원래 애플의 그 뭐라고 해야 주력 상품은 예,
음, 그렇죠. 메인스트림 모델은
메인 제품은
메인 이제 프리미엄 제품이죠.
음,
이렇게 크게 한국에서 한몫 떼가려고 하는군요.
<laughs> 뭐 한국뿐만은 아니고 뭐 여러 나라 다 뭐
네,
아니 근데 유난히 한국이 비싸요.
비슷하겠지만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 유럽도 비싸긴 한데
우리나라가 항상 늘 비싸다는 지적이
네.
음.
유난히 한국이 비싸다 보니까 이제 지금 얘기 나오는 게 애플이 한국을 완전히 호갱 취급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좀
음,
중국이 좀 더 비싸긴 하더라고요.
나오고 있죠.
중국이 더 비싸요?
예, 제가 듣기로 지금 제가 정확한 가격을 말씀드렸는데 한국보다는 좀 더 비싼 걸로 나오고 있고,
음.
그럼 중국은 더 호갱인 건가요?
근데 그렇죠. 근데 뭐 상관없이 어쨌든 그렇게 하더라도 저희는 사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게 그렇게 돼도 뭐 별 관심이
대국이네요.
근데 중국이 더 비싸다는 거는 조금 납득이 안 되는 게 사실
있는지는 모르겠고. 예,
그렇게 큰 시장에서. 네.
애플이 항상 가격 가지고 이런 문매를 맞으면 늘 되는 핑계 중에 하나가 한국 같은 경우는 시장이 작잖아요. 예. 미국 같은 경우는 워낙 시장이 크고 이러니까 뭐 양판점에서 뭐 이렇게 뭐 세일도 많이 하고 뭐 경품 같은 것도 많이 주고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데 한국은 시장이 작으니까 그만큼 리스크도 크고 그러니까 그만큼 더 미리 높은 가격을 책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논리인데 중국이 더 비싸다는
예.
근데 중국도 약간 성격이 요즘 추세가 프리미엄 폰을 좀 그러니까 나만의 프리미엄 폰을 원하는 좀 분위기가 좀 있거든요.
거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음,
아이폰 10이 어찌 보면 그 취향 저격 폰이죠.
그렇죠. 오히려
음,
그렇죠.
가격을 더 높여서 그런 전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아예 수요가 아예 분리가 돼 있으니까.
그렇죠.
예.
음.
근데 이게 그 나름 또 이게 비하려고 하는 거 아니고 그 애플 제품을 좋아하는 그 노기자 입장에서 <laughs> 가격이 이렇게 비싼데 제품을 만약에 아이폰 10이 나오면 구입할 의사가 있으세요?
누가 누구죠?
아, 저야 물론 뭐 총알만 <laughs> 받쳐준다면 예, 마음은 동하는데 뭐 아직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폰이 개통한 지 아직 1년이 채 안 돼서 사실 뭐 바로 이렇게 지르기에는 좀 망설여집니다만, 그런데 생각보다 저희 저번에 iphone8 얘기했었잖아요.
총알. 네네.
iphone8이 초반 성적이 많이 부진했던 게 결국은 아이폰 10 대기 수요 때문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생각보다 주위에서 비싸지만 난 좀, 예, 그래도 아이폰 10은 기대가 된다라는 반응도
그래도 아이폰이니까
아니 근데 제가 그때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생각보다 많아요.
iphone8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죠.
24개월 할부에 더 치라고요.
할부하고 하면은 뭐 120만 원이든 뭐 140만 원이든 사실 위화감은 없어요. 그냥 예.
그 월간 그 비용 자체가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니까.
그래서 팀쿡 CEO가 얼마 전에 뭐 한 달에 커피 몇 잔 안 마실 돈이면 아이폰 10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음, 음.
뭐 이런 취지의 발언을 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
그렇다고 우리가 안 마시는 건 아니죠.
그렇죠. 아니 이게 일주일에 몇 잔이 아니고 1년을 통으로 한 잔씩 안 마셔야 나오는 가격이에요.
<laughs> 먹을 거 다 먹고.
4,000원 기준으로 잡으면.
아니 근데 마시잖아.
근데 그래서 저는 커피를 포기 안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니
저는 그래서 예.
그래서.
근데 저도 지금 아이폰을 쓰고 있긴 한데 저는 사실 그 돈 주고는 못 사요. 예,
아,
음.
그 돈 주고 절대 못 사요.
근데 이쯤에서 사실 진실을 얘기하자면 이렇게 한국이 호갱처럼 좀 취급을 받는 이유가 사실 저희 또 어떻게 보면 저번에도 저희가 방송에서 얘기했지만 소비자들이 그런 비싼 제품을 사주기 때문에라는 얘기도 하셨잖아요.
진실이요? 사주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저희도 그렇지, 저희도 이 4명 중에 3명이 아이폰을 쓰고 있는데 저희가 누구라고 밝히진 않겠는데 저는 갤럭시를 쓰고 있습니다.
예.
네.
오, 제대로 치고 나오네.
이런,
어쨌든 나름 그런 호갱 시장을 만든 이제 좀 그런 원인을 좀 제공했다고 봐야죠.
결국 우리가
저희가
네, 저는
잘못이라는 거네.
우리 예.
모르겠습니다.
좀 뭐 얘기가 길어졌는데, 근데 이 아이폰 10의 또 치명적이라고 해서 단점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3일이죠. 애플이 공식적으로 자기네 디스플레이 관련 블로그를 통해서 OLED의 번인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네. 번인이요?
그렇죠.
디스플레이가 좋다고 자랑하고 있는데 번인이 있다고요?
번인이 있다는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번인이 발견된 건 아니고 번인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
할 수
발생할 수
예, 예.
있다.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뭐 사용 환경에 따라서 물론 뭐 다 제반 조건이 다른 문제이긴 한데, 근데 사실 그 유기발광 다이오드 OLED 디스플레이가 원래 고질적으로 그런 번인 이슈가 있는, 예, 거기 때문에, 예, 사실 그 전에 이제 구글에서 나온 픽셀 XL2 제품 같은 경우도 그 출시 초반에 이제 그 번인 문제 때문에 많이 좀 이렇게 이슈가
맞아요. 그래서 구글도 예.
그쵸, AS 기간을 좀 연장해 준다거나 이런 조치를 취했죠.
있었고, 네. 네, 그래서 근데 저번에도 그 저희 OLED 얘기하면서 이강현 기자가 얘기했지만 이게 이제 TV 같은 경우는 번인 이슈가 좀 치명적일 수 있는데 뭐 휴대폰 같은 경우는 보통 2년, 길게는 3년 정도 쓴다고 가정했을 때 사실 번인 이슈가 그렇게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좀 왈가왈부하는 편입니다.
근데 140만 원 주고 샀으면 한 10년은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수천만 원짜리 TV는 100년 쓰시겠어요?
저도 생각이 비슷한데
아니 근데 TV는 <laughs> 아니 TV는 근데 거의 10년 쓰지 않나요?
<laughs>
10년쯤 쓰죠 보통.
예, 10년 거의 10년 쓰는 것
예.
음,
예, 그래서 번인 이슈가 좀 더 크게 불거진 거고.
같은데. 아니 근데 번인 이슈에서 여기서 되게 웃긴 거는 뭐냐면 이게 결국은 삼성한테 다시 도돌이표로 돌아왔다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예, 삼성 디스플레이 제품이니까.
물론 그건 그런데 그러면 구글처럼 아싸리 애플이 그 아이폰 10 구매자 대상으로 해서 AS 기간을 늘려준다거나 뭐 이런 정책을 발표하면 사실 뭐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정책은 발표를 안 한 것 같아요.
음,
뭐 아직 정책이 나온 건 없어요.
본인 관련해서 좀 이슈가 더 커지면 얘기를 할까요?
음,
그럴 수도 있죠. 구글도 사실 제품 출시한 후에 그런 후속 정책을 발표한 거기 때문에 애플도 그 자체적으로 뭐 그런 번인 이슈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은 아니고 번인 증상을 조금 완화할 수 있는 뭐 기술적인 소프트웨어를 갖췄다라고는 하는데 막상 근데 뚜껑을 열어보고 그 수많은 실제 사용자들의 다양한 사용 환경을 고려했을 때 만약에 그런 문제가 생각보다 좀 많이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는 뭐
음.
불거졌다라고 생각되면 그런 후속 조치가 나올 수도 있죠.
저는 근데 그 이슈가 크게 뭐 불거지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 게 애초에 뭐 이런 그 번인을 예방하는 조치에 대해서 그 애플이 설명을 했지만 굉장히 뭐 기초적인 당연히 이제 OLED로 바뀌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그런 설명이고 그리고 애초에 이게 삼성의 OLED 패널을 썼기 때문에 삼성에서도 LG OLED TV 가지고는 이게 번인 문제를 지적했지만 그 아이폰이 자기 패널을 써서 문제가 되면 오히려 이건 삼성한테 또 표적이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거에 대해서 삼성이 또 뭔가 이슈를 꺼내지도 않을 거고 아이폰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냥 뭐 지나갈 거라 생각.
제가 볼 때 예.
지나갈 거다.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를
아니 근데 삼성
아, 그러니까 그
지금 삼성 가만히 있으면
입장은 그럴 수밖에 없.
예,
되죠.
삼성은 그냥 딱 그게 우리가 물어보면 딱 그 말밖에 안 해요. 고객사에 대해서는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예, 저는 그렇죠.
예,
없습니다라고 분명히 답할 거거든요.
어차피 책임은 애플이 지는 게 맞아요. 뭐 삼성은 애플이 그 요청한 물건을 그에 맞게 제작해서 제공한 것뿐이고 그 완제품에 대한 책임은 사실 애플이 지는 게 맞죠.
그렇죠.
음,
이번에 발표 실제 24일 날 출시를 하는데 이통사들이 판매를 메인으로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하게 되면 이 AS 정책에 대해서 이통사가 어떤 식으로 처음에 이렇게 내놓고 좀 구매자들한테 이런 위험이 있으니까 유의하라고 얘기하는지 꼭 좀 살펴봐 주세요.
음,
네.
일반 소비자가 애플 홈페이지 가서 그 조항을 보는 건 아니잖아요.
애플은 2016년에도 그 지적을 받았었는데 그때 당시에 애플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매출이 한 3조 원 정도 추정을 했고,
음,
네.
그다음에 거기서 이제 순수 영업이익이 한 8천억 정도 되는 걸로 추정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이 우리나라에 뭐 투자를 한다던가 뭐 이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그리고 AS 역시 뭐 소비자들은 계속 불편하다고 지적을 해왔고, 그거에 대해서 뭐
음,
네네.
개선의 의지를 딱히 보인 것도 아니고, 그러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뭐 이번 달 30일이죠. 30일 날 이제 신사동 가로수길에 이제 애플
그렇죠. 가로수길에.
애플 스토어가 예, 그렇죠.
스토어가 만들어지고 뭐 하면서 조금 변화의 움직임은 있지만,
음,
애플이 과연 얼마나 국내 소비자들을 위해서 AS 정책이라든가 이런 거 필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오히려 그 가격, 그 애플 케어 같은 경우도 가격을 올려버려가지고, 예,
그래서 이번에 많이 올렸더라고요, 가격을.
음.
그게 진짜 막 나중에 문제 생길 거를 좀 생각하고 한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그렇게 그것까지 가입하면 폰 가격은 너무 비싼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찌됐건 오늘 방송은 아마 아이폰을 쓰고 계시거나 사용할 어떤 의향이 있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완전히 안티로 찍혀가지고 <laughs> 다음 방송부터 굉장히 댓글에 고통스러워하면서 이렇게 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여튼 조만간 출시되는 애플 아이폰 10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또 어떤 이슈를 만들어가는지 지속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IT조선 막돼먹은 산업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